하게 되고 지금 다 배고픈데 저녁.
감독님 그만하고 하시죠.
예.
그만 찍으시죠. 네.
참 그,
아, 먹어보라니까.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자, 정리하시죠. 예. 예, 일단 저부터 찍고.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액션! 조이씨 들어옵니다.
이른 아침 레드벨벳 신곡 홍보 영상 촬영이 한창이다.
컷!
조이의 카리스마 향기가 아주 실감난다. 그래서일까? 촬영장 분위기가 아주 딱딱하다.
이미 표정을 짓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그때였다. 몰래 카메라를 들고 서있던 예리를 발견하자 아주 신이 난 조이. 조이 촬영분에 조이보다도 먼저 모니터를 확인하는 예리. 뭔가 이유가 있는 듯하다.
저거 저거 커튼 뒤에 뭐야? 예리 아니야?
문제의 장면이다.
액션! 조이씨 들어옵니다.
예리는 촬영 감독님과 짜고서 나몰래 숨은 예리 찾기를 찍으려다가 그만 들킨 것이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해가 졌다.
That's all for the weather. Hope you have a wonderful Christmas holiday.
컷!
한동안 예리가 보이지 않는다.
최대한 안 보려고 그랬는데 눈이 계속 이렇게 근육이 막 떨려.
근데 점점 시선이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자, 앤디씨 준비되시면 갈게요.
이젠 예리가 없으면 허전하다. 예북이 어딨어, 예북이.
자, 슛 갈게요, 슛!
예북이. 예리가 돌아왔다.
저는 진짜 그거 했으면 좋겠어요. 그
아직 나를 어려워하는 것 같아 예리 팬임을 인증했다.
푸딩 아 미치겠다. 이거 나만 알아. 뭔지 모르죠. 푸딩 푸딩 갖고 다니면서 푸딩 아 푸딩 아 하는 거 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뭔지 모르죠.
뭔지 모르는데 완전 귀여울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꼬부 그 뭐지? 꼬부기? 꼬부기 뭐 있었는데 그 대사?
나 귀엽지, 나 잘했지.
어, 나 귀엽지 나 잘했지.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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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귀엽지 나 잘했지.
꼬북꼬북 아니야, 이거?
거북 거북 거북. 그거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돼.
예리는 벌써 내가 편해졌나 보다.
어? 이거 그린이죠?
예.
이거 씨지 넣을 수 있는 거죠?
넣을 수 있죠.
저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감독님.
지, 지금 지금 굳이 지금 굳이?
지금요. <laughs> 아, 지금 해야 돼요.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제가.
그럼 이거 먼저 가겠습니다. 예, 예리 씨.
네, 해볼게요. 예북이와 함께하는 레드벨벳 홍보 영상. 지금 함께 보러 가실까요? 슝! <laughs> 박수!
예북이, 예리 거북이, 예북이.
예리.
예? 예리. 예리 거북이. 네.
그거도 몰라.
갈게요. 네.
예리는 이제 내가 없어도 열심히 배우 모니터링을 한다.
네, 왼쪽으로 조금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촬영 감독님도
액션!
The weather will be great across the nation. We'll look at today's forecast here in Seoul.
준비하고 있는 이 그린 전체가 나오는 준비하고 있는 이 현장의 느낌을 보여주는 거죠.
진지한 표정으로 지시사항을 경청한다.
이따가 그 저번에 웬디 씨가
레디! 네.
구해돌.
액션!
아니, 컷! 컷, 컷! 아이, 아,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요. 표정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지금 원래 표정이 이런 표정을 짓는 상황이에요.
아이. 아, 표정이 원래 이런 상황을 짓는...
네, 지금 되게 불만스러운 상황인데.
아, 그래요? 그럼 말고.
자, 다시 갈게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laughs> 잠깐 따라와.
아, 잠시만요. 한번 더 할게요.
예리에게 세상에 정답은 없다고 했다. 하지만 지금 행동은 오답이라고 했다.
Why am I here? I don't even want to wear this. Come on. Oh, I don't even know.
정말 예상치 못했다.
I can't even talk right now.
감독님.
하루.
먹어봐, 먹어봐. 양념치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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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끄고.
양념치킨, 양념치킨. 양념치킨, 양념치킨.
끄고.
배달 왔어, 지금 왔어. 아까 시켰는데 너무 늦게 왔어.
자, 끊고 갈게요.
아니, 원래.
야, 옷에 묻었잖아, 지금.
아니, 원래 한 마리 시켰어야 되는데 반반이, 반반으로 잘못 와가지고 지금 하나 남은 거 지금 제가 먹고.
네. 아니, 근데, 근데 왜 저기서 먹냐고. 왜 저기서 먹냐고.
아, 먹으면 맛있으니까 같이 먹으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념치킨이거든요.
촬영하고 있는데. 아, 근데 알겠는데요.
아니, 근데 지금 한 마리를 시켰는데 반반이 왔다니까요.
네. 근데 예리야, 예리야, 내가 말 놓게.
네? 아, 말 놓으셔도 돼요.
어.
양념치킨 먹으라고.
근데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 촬영.
다 같이. 아이, 촬영 다 먹으면서 하는 거지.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이거 이왕에 먹으라고, 먹어보라니까.
근데 지금 스태프들이 몇 명인데, 그러니까 스태프들이 몇 명인데 지금.
이 입이 이렇게 좀. 아, 근데 제가 지금 원래 제일 양념치킨 좋아하는데 하나 남은 거 감독님 드셔보라고 가져온 거예요.
빨리 먹어봐요.
그 고마 고마워 고마운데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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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 알아.
이거 튀김이 제일 맛있어. 여기가 여기가 제일 맛있어.
되게 고마운데 지금 스태프들이 너무
응.
빨리 촬영을 끝내기 위해
아이,
너 때문에 지금 시간 낭비되고 지금 다
예리에게 잔소리를 했었지만
감독님 그만하고 하시죠.
배고픈데 저녁.
사실 하나 남은 치킨을 줬다는 말에 내심 감동했었다.
아 먹어보라니까.
그러니까
자, 정리하시죠. 예, 예, 예.
예.
예, 일단 저부터 찍고. 카메라
하지만 하나 남은 게 아니었나 보다.
레디 액션 한 다음에요. 레디 액션. 감독님 같이 해주셔야 돼요.
Got no bra on. My hair's all messed up.
그래도 예리가 있었기에 모든 스태프들이 즐겁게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하루였다.
What's wrong with you? Come on, man. Why am I here? What's wrong with you?
What's wrong with you?
예, 이번 컷 할게요.
해볼게요. 예복이와 함께하는 레드벨벳 홍보 영상 지금 함께 보러 가실까요? 슝!
날카로운 시크릿 둘러싼 내 베일 속에 점점 더 깊은 하하허쉬 맘을 켜놔.
박수!
이제 여긴 온통 어두운 밤하늘색 그림자조차 길을 잃게.